커져라 커져라 한글이 쑥쑥.
우와, 한글이 커졌어!
진짜? 한글이 쑥쑥. 방바라 방구 방구 김방구.
방바라 방실 방실 김방실.
우리는 쌍둥이. 방방방방방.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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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내가 밀 거야.
가자. 아니야, 내가 밀 거야.
내가 밀 거야.
제발요.
같이 밀자.
그러자.
어?
<laughs> 문 닫고 가자.
응?
조심 조심해.
어?
조심해.
조심 조심.
누가 있을까?
궁금하다 궁금하다. 내가 먼저 볼게.
응?
우와! 우와!
오빠 이제 내가 볼게.
어? 응?
귀여워. 한 번 더.
너무 귀엽지?
너무 귀여워.
응? 오늘의 한글 아기는
누구세요?
짜잔! 짜잔! 짜잔!
아!
나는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아, 너무 귀엽다.
우와, 아, 너무 귀여워.
우리 아 한번 만들어 볼까?
알을 만들자고?
응.
잘할 수 있을까?
난 자신 있어.
그래, 그럼 같이 해보자.
응?
응.
잠깐 여기 있어.
있어.
응. 자, 긴 쭉쭉이가 위로 쭉.
짧은 쪽쪽이가 옆으로 쭉.
아유,
우유, 우유, 우이.
잘 좀 했어야지.
처음이니까 봐주라, 오빠.
봐줄게.
응?
다시 긴 쭉쭉이가 쭉.
짧은 쪽쪽이가 쏙.
합체. 아, 아, 아.
아, 어?
아, 귀여워. 응?
아기가 운다.
어, 왜 울어?
응, 아기 좀 안아줘, 오빠.
음, 내가 달래줄게.
아?
오르르르르르르르르르.
귀여워. 오, 오.
어?
아가 방구 오빠한테 오줌 쌌다.
어, 화가 난다.
안 돼.
아기니까 그럴 수 있어.
응, 응.
아기니까, 아는 아기니까.
괜찮아. 응? 아가 계속 우네. 자고 싶은가 봐.
음. 아! 옛날 이야기를 들려줘야지. 내가 아 이야기를 들려줄게.
아, 이야기?
응?
자,
옛날 옛날에 아기가 살았는데 아기 이름이 아였대. 아장아장 아가 길을 가는데 호랑이가 짜잔 나타난 거야. 잡아먹자. 어. 아! 호랑이 뱃속에 털썩. 호랑이 뱃속은 생각보다 아늑했어. 아아아 아아아 노랫소리가 멋지게 들리네. 그렇다면 아아아 아는 신이 나서 춤을 췄어. 뱃속이 간질간질. 호랑이는 똥을 뿌지지. 이때다. 아, 나간다. 아, 세상에 어쩜 좋아. 호랑이 똥꼬에 아가 대롱대롱 걸렸지 뭐야. 아는 똥꼬를 살살살 간질간질. 호랑이는 똥꼬를 움찔움찔. 아, 진짜로 한다. 아는 아아아 노래를 부르며 아장아장 집으로 돌아갔대. 아 이야기 끝.
아유, 아, 잘 잤다. 우리 아도 잘 잤나? 어? 아, 아가 없다. 방구 오빠, 빨리 나와봐.
방구 바쁘다 바빠. 방구 엄청 바쁘다. 방구 무지무지하게 바쁘다.
우와, 알록달록한 방귀잖아.
우바 쑥쑥쑥쑥 커져라. 커커커 커져라 커져라 한글이 쑥쑥 쑥쑥쑥. 아,
어? 누구세요? 아? 우와, 아가 엄청 커졌네.
아, 놀아줘, 놀아줘, 놀아줘.
<laughs> 아, 아장, 아장, 걷기놀이 하자.
아장, 아장, 아장.
아장, 아장, 아장.
아야오요오요.
우유, 우유, 우유. 잘 좀 해봐.
아니야, 아니야. 아직 아기야.
음,
아기라 못해. 아기라 못해.
그럼 어떻게 하지? 아! 아로 시작하는 말 중에 제일 맛있는 게 뭐게?
아, 맛있는.
응!
아파트.
아니야.
아저씨.
아니야.
아빠.
아이, 진짜. 기다려봐. 바로바로 짠! 아이스크림.
우와, 아이스크림 먹을 거야, 먹을 거야.
나 잡아봐라. <laughs>
아장, 아장. 아기는 아이스크림 먹을 거야.
여기 있지.
아,
잡아봐라.
아기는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
여기 있다니까.
아장, 아장, 아장.
어.
아장, 아장.
<laughs> 여기 있다고. <laughs>
거기 서지 못해! 거기 서지 못해! 거기 서지 못해!
너 아기 맞아?
응? 아, 나 아기 맞아. 아기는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
그럼 내가 줄게. 아,
아, 음, 맛있어.
이, 아,
아, 음, 아기는 아이스크림 맛있어. 아, 아, 음.
아. 우와, 정말 잘 먹는다. 아기,
아기,
아장, 아장,
아장, 아장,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우와, 한글놀이 재밌다.
한글놀이 재밌다.
아기가 아장아장 길을 가는데 호랑이가 알을 꿀꺽. 호랑이 뱃속에서 어어어 아아아아아아아 호랑이 속에 간질간질 아아아 부지지 뿅. 아 살려 똥꼬에 걸렸어. 호랑이 똥꼬를 간질간질 호랑이가 똥꼬를 움찔움찔 아아아 나간다 아아아 뿅.
아, 살았다. 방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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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구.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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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우유 우유 우유. 어? 아야 우유 우유?
어? 오요 오요 이?
아!
신나는 한글 체조하자.
아야 어여 오요 우유 이. 아야 어여 오요 우유 이. 아침이야 일어나 아아 야야 야옹이가 야옹. 어 어디로 숨었니 어머나 여여 여기 여기 찾았다. 오리랑 술래잡기 신난다. 요요 요리조리 폴짝폴짝 우우 우유를 할짝할짝 유유 유모차에 누가 탔나 으르르 사자가 으르러 이이 이리저리 도망가요. 아야 어여 오요 우유 이.